라나 엄만 남극 대륙에 계셔. 거기서 연구를 하시지.
혹시 우리 엄마께 송편을 배달해 줄 수 있어?
물론이지. 남극 대륙으로 출발! 이 정도 날씨라면 금방 가서 배달할 수 있겠는걸? 앞이 하나도 안 보여. 게다가 날개에 눈이 계속 쌓이고 있어.
호기? 호기! 내 말 들려?
잘 들려, 하늘이 누나. 아무 문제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 이런 얼음 폭풍이잖아.
일단 돌아오는 게 어때?
그치만 아주 특별한 배달을 해야 하는 걸. 계속 가야 해. 계속, 계속. 아!
호기? 호기!
아! 아! 밑에 조심해!
눈보라가 정말 지독하네요. 이렇게 사나운 날씨는 처음이에요.
킹 조지 섬의 한국기지 응답하세요. 택배 비행기 호기가 그 근처에서 사라졌어요.
잠깐! 뭔가 있어요. 바다표범과 펭귄들이 사는 곳에 떨어진 모양이야.
그렇다면 슈퍼윙스를 불러야겠어요.
추워.
광선 액션!
따뜻하다. 택배 왔습니다.
송편이잖아. 요리 재료가 필요한데 저장고에 뭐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어? 아, 아무래도 추석상은 차릴 수 없겠네요. 뭐지?
전 레오예요. 문제를 해결하러 달려왔죠. 택배 창고 변신 파워! 건물 치우기 액션! 택배 창고 로봇 폭풍 멈추기 액션!
기상청에 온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위성실이랍니다. 그럼 눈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우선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바다에서 상승하는데 이걸 증발이라고 부르죠. 그 후 물방울이 얼음 결정으로 변해서 구름을 만듭니다. 그 구름이 점점 더 무거워지고 무거워지면 얼음 결정이 눈송이가 돼서
펄펄 내리자.
로보! 얘들아, 눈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가까이에서 살펴보자.
샛별펫 볼로 날개 제조기로 변신!
우와, 난 항상 날고 싶었는데.
그럼 어디 날아봐.
날개를 달고 날아가네. 하늘 높이, 하늘 높이.
우와! 아, 이게 증발이구나. 바다에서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올라가는 거. 물방울이 얼음 결정이 돼서 구름을 만들고 있어. 그런 다음 구름이 무거워지면서 땅으로 향하게 돼. 그럼 곧 눈이 내리는 거야.
어?
어? 폭풍우가 우릴 감싸고 있어.
폭풍 고속 탈출하기 액션! 호기 파워 부스터 스핀!
어?
볼로 올가미 발사! 날씨 모험의 마무리는 눈이다.
우와! 신난다!
우와! 썰매가 조정이 안 돼.
괜찮아, 알리?
난 괜찮아. 하지만 눈썰매는 모래 위에서 못 타나 봐. 아! 모래 폭풍이 오고 있어. 호기! 폭풍이 우릴 계속 따라와.
출발한다! 호기 스피드!
더 빨리, 호기! 더 빨리! 따라잡히겠어!
알리! 호기! 어디 있니?
왜 엔진이 작동하질 않아? 모래 때문인가 봐.
저기 좀 봐! 삼촌이야! 핫산 삼촌!
알리! 호기!
알리, 그럼 우리 눈 위에서 진짜 썰매를 타보자.
여긴 사막이잖니. 눈이 오지 않는다고.
이젠 문제 없어.
우와, 저 얼음 좀 봐.
됐다!
좋았어.
만세! 재밌다!
잘했다, 알리.
나와라, 도니의 슈퍼공구 상자! 커져라, 더 크게! 아유.
날씨 돌림판 액션!
이 안은 온도가 낮아서 눈이 녹지 않을 거야.
우와, 완벽해! 진짜 거대한 스노우볼이 됐잖아! <laughs> 들어와, 얘들아!
이거 봐! 엄청 거대한 눈사람이 되겠어!
어쩌지? 큰일 났어! 호기, 어서 빨리 저 문으로 빠져나가는 게 좋겠어!
주주가 도와줄게. 좋았어. 계속 얼룩말을 따라와.
우와, 정말 멋진 모험이었어!
여기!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